안녕하세요. 시훈이와 의의 선시훈입니다. 지금 제가 이 닌자거북이를 해볼 건데, 제가 좀 이게 좀 중수랑 좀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 합니다. Let's go! 네, 지금 이상하죠 좀? 죄송해요. 맵으로 돌아가기 이렇게 X 버튼 누르시고 X. 지금 제가 다 깨가지고 일단 1번부터 16번까지 한번 깨보겠습니다. 네, 지금 채널 6 스튜디오. 제가 지금 스케이트보드를 탄 제가 이거 게임 패스, 브롤 패스 아니고 게임 패스라고 있잖아요. 제가 그걸 좀 해서 아유, 아뷰, 아뷰. 이렇게 무슨 빛이 나면 여기 파란색이 채워졌죠? 그러면 이거 세모 버튼 누르면 됩니다. 세모. 세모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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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 얘는 점프가 두 번 있고, 점프를 두 번 하고 나서 공격이 있는데, 공격을 하면 스케이트보드로 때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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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잔인하죠? 어린이분들은 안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봐두면 되는데 때리지만 이거 하지만 않으면 돼요. 일단 여기서 그 돼지 같은 애가 있잖아요. 걔가 보스입니다. 근데 걔가 나오면 가운데에서 파란색 애가 튀어나오는데 위에서 맞으신 분은 아프다고 할지도? 또 여기에서 또 파란색이 나왔죠? 쟤네는 원래 좀 그래서 그래요. 아뷰, 아, 너무 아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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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제가 한번 죽었거든요. 아유, 아우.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누구 있나 보죠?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 다 구했거든요. 근데 피자가, 얘네가 높이, 허이, 허이, 호야, 호야, 호야. 11을 갖고 오면, 신기술, 잠금해제, 슈퍼 다이브 공격. 아, 슈퍼 다이브 공격? 어떻게 쓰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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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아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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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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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싸다군데. 하이야, 위험할 때 쓰면 돼요, 이거는. 제가 지금 위험하죠? 이 피자가 있을 텐데, 위험하신 분들은 바로 먹어도 돼요. 근데, 바로 맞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점프 두 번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우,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고, 한 대 맞았으면 쟤는 복수해야겠죠? 예, 잘 때리고요. 파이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면 좀, 이게 되네? 헤이, 하이, 와, 이거 대박. 이거 되게, 아, 슈퍼 다이브 공격이라서 그런가? 다이브 공격이라서 그런가 보네. 이렇게! 헤이. 여기로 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점프만 뛰어서 되는 게 없네요. 하이야! 할아버지 목소리 나니까 잘 되네. 개똥도 쓸 데가 있다더니. 지금 고고님이 그걸 소리를 높여주셨는데, 아이야! 아, 유리 맞았죠. 근데 전 멀쩡해요. 쟤네 빼고요. 피자는 나중에 먹을게요. 합의요, 합의요. 아, 합의해요, 합의. 좀 합의 좀 합시다. 합의 좀 해자고. 일단 피자 먹고 가면 이제 보스죠? 예, 보스입니다. 에이, 근육질. 비밥, 통제 불가, 멧돼지. 하이야! 이때 제가 쓸려 했거든요. 얘는 좀 멧돼지인데 뿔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되게 무서운 동물이에요. 멧돼지를 보신 분은 바로 도망치시길 추천합니다. 아, 타이밍이 안 맞네. 아비오. 이제 제가 마지막에 슈퍼킥을 한번 날려볼게요, 제. 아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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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오. 합의해요. 합의하자고. 야, 합의 좀 하자. 야, 합의하자고. 합의해. 슈퍼킥 마무리! 마무리로 멋지게 클리어! 솔직히 이건 좀 쉬웠어요. 제가 이걸 좀 많이 해서 영상까지 찍게 됐거든요. 오, 저기 코뿔소 나오죠, 한 마리. 얘 지금 멧돼지 도망치죠? 멧돼지 큰일 났다. 멧돼지. 제가 지금 이걸 집에서 찍고 있는데, 고구님을 제 얼공은 나중에 할게요. 얘 지금 저 돼지가 무슨 머리를 갖고 있네요? 에? What is that? 네, 지금 저 나왔고요. 이렇게, 이렇게. 에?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었어? 헤이야. 아, 슈퍼킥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 파이어, 파이어. 뭐야, 파이어, 빵야, 빵야. Super fire, super fire. 뭐야. 앱으로 돌아가기 no no. X. 아야, 뭐야, 뭐야, 뭐야. 뭐 하자는 거야, 나라. 고구님, 좀 봐주셔야 되겠는데요? 슈퍼킥을 하려다가, 아, 에? 이게 뭐예요? 좀 색깔이 이상한데?